전시 중인 트래버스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보고 왔습니다. 신설된 최상위 trim 하이컨트리와 레드라인 두 대가 전시가 되어 있었는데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은 거의 찍지를 못하고 사진으로 담아왔습니다. 현장에서 시승 접수를 받고 있었고 트래버스 타자 이벤트라는 걸 하면서 시승을 독려하고 있었지만 특별히 주행 성능적으로는 변동된 사항이 없어서 그렇다면은 저는 이미 충분히 타봤기 때문에 시승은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주행 성능에 관해서 궁금한 점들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먼저 레드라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비해서 눈매가 날렵해졌고 그릴과 함께 T자 모양을 이루면서 좀 더 높고 전투적으로 보입니다. skid plate도 두터워져가지고 확실히 남성적인 인상이 강해졌습니다. 기존에는 이렇게 <laughs> 앞에서 찍으면은 좀 납작해 보이는 디자인이었는데 비율의 변화가 있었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이제는 좀 덜 굴욕적으로 <laughs> 나오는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인상이나 비율 모두 잘생겨진 것 같아요. 측면은 수입차 브랜드들이 대부분 그렇듯이 거의 변하지가 않았습니다. 자세히 안 봐도 됩니다. 진짜 거의 그대로예요. 다만 라이트가 얇아진 효과로 측면에서 보는 얼굴도 좀 더 잘생겨 보이게 됐습니다. 웅장한 자태는 여전히 멋있고요. 사이드미러는 조금 바뀐 것 같긴 한데 뭐 그렇고요. 휠도 거의 그대로입니다. 후면부의 인상을 결정하는 테일 램프의 디자인은 원래도 뭐 괜찮았기 때문에 어느 쪽이 우위인가 잘 모르겠지만 신모델이 아무래도 세련돼 보이긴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대망의 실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화가 조금은 있었습니다. 이 일부 트림의 장식과 디자인의 변화가 있는 것 같고요. 이거 되게 빛 받으니까 이쁘더라고요. 음, 근데 그게 다고요. 계기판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요 시크릿 기능은 여전하네요. 근데 디스플레이도 여전하고요. 기어박스, 네, 그렇고요. 아, 룸미러 디자인이 완전 예뻐졌습니다. 그리고 시트에 테두리를 저렇게 다른 색으로 해놓으니까 훨씬 느낌이 살더라고요. 시트의 착좌감도 약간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기분 탓인가? 도어 트림도 좀 더 괜찮아 보이죠, 이 열에. 어, 네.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트래버스는 공간성으로 승부를 보는 차죠. 같은 대형급 사이에서도 경쟁력이 되는 정도니까요. 자, 이제 진짜 하이라이트, 하이컨트리 트림을 살펴보겠습니다. 뭔가 옵티머스 프라임 같은 좀 더 포스 있어 보이는 마스크입니다. 큼직한 크롬이 존재감을 더 키워줍니다. 근데 이게 하이컨트리만의 고드릭 액센트 galvano 크롬 그릴이라고 하거든요. 저는 솔직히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티가 확 나진 않더라고요. 조금 고풍스럽다, 단정해 보인다 정도? 그래도 도어의 하이컨트리 레터링은 존재감이 확실해가지고 어깨에 힘 좀 넣어주는 것 같아요. 휠도 비대칭 포인트가 들어가서 상당히 멋있긴 합니다. 근데 신설된 최상위 트림의 차별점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약하긴 한 것 같아요. 기존 프리미어 휠의 업그레이드 정도로 보이거든요. 결국 디자인이 차별화된 점은 잘 모르겠고 색상은 대박입니다. 정말 잘 어울리고 진짜 멋지더라고요. 이게 블랙 체리라는 하이컨트리 전용 색상입니다. 도어 캐치는 개인적으로 크롬보다는 레드라인 쪽이 좀 더 이뻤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열 도어 캐치 버튼 부럽네요. 후면에도 특별히 짚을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실내는 아, 참 저는 눈썰미가 안 좋아가지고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거 한번 찾아봐 주십시오. 대시보드랑 도어 트림입니다. 네, 음, 스웨이드가 들어갔더라고요. 어, 네, 그렇습니다. 아까 그 시트 테두리 라인이 좀 마음에 들었는데 오히려 하이컨트리에는 없네요. 뭔가 다르긴 하답니다, 시트가. 오, 대박입니다. 헤드레스트에 하이컨트리 로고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어, 네, 어, 이거는 뭐 솔직히 이게 프리미어보다 오백이나 비싼 이유를 도저히 모르겠는데 어, 여러분 혹시 찾으셨습니까? 디자인이 확실히 다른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소재로 차별점을 확실히 준 것도 아니고 뭐 설마 이 레터링 때문에 <laughs> 감성 비용인가? 음, dual sunroof가 기본 구성이니까 그래서 육천사백을 받는다고? 어? 하필 위치를 <laughs> 여기 잡았어 왜?